네, 간만에 목소리로 방송을 합니다. 일단은 공방 플레이를 할 건데요. 일단 lag만 안 걸리면 lag만. 가끔 방송하다 보면 lag 많이 걸릴 때가 살짝 있습니다. 어, 어, 전화 방송 중에 전화만 안 오면은 할만한데 그동안 방송 찍었던 게 계속 전화 와가지고 끊겼거든요. 좀 웬만하면 벙커나 컨트롤룸이나 이런 데는 저는 웬만하면 아 뭐야 저는 웬만하면은 M870을 많이 씁니다. 요즘 랍보다는 M870 shotgun이 좀 낫거든요.
Let's move. Taking fire. Enemy down.
아 맞다, 사방이 직진이구나. 순간 깜짝 놀랐는데 저를 사람들이 못한다고 의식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Enemy down. Taking fire. Enemy down. Enemy down.
네.
Taking fire.
M870이 더, 저 기준으로 M870이 UTS보다 좀 더
I'm on it. Taking fire.
잘해봐야죠 이제 뭐.
Enemy down. I'm on it. Taking fire. On it. Enemy down. Fire. I'm on it. Enemy down.
아씨. 아, 중사들보다 못하는 이미지가 되잖아.
Taking fire. Enemy down. Taking fire.
Kill. Taking fire. Triple kill.
이제 내 진가를 좀 보여주는 게 있네.
Enemy down.
그냥.
Taking fire.
아씨.
I'm on it. Taking fire.
일단 공방하는 게 일단은 더 낫다.
Enemy down. Enemy down. I'm on it. Double kill. Triple kill.
오우, 내 진가. 어느새 carry 중입니다, 저는. 오, 신기.
Ultra kill. Enemy down.
오, 좋아, 좋아.
Taking fire. Enemy down. Enemy down. I'm on it.
M879.
Ultra kill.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중간에 목소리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오, 다행이야. 시급했네. Kill데스랑 승률은 일단 많이 올라왔고요. 들어갈까 말까, 들어갈까 말까. 이때 좀 렉이 많이 걸리네요, 갑자기. 아, 연결. 예, 안 들어갑니다. 역시 캐리의 힘이죠. 요즘 스테어웨이가 많이 좀 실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스테어웨이가. 요즘 알레이도 꽤 괜찮고요. 벙커도 좀 그렇고 딱 쥐약인 맵이 딱 스테어웨이입니다. 요즘 랩을 많이 안 해가지고 랍인가? 이제 칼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이 사람 강퇴해야 돼, 해야 돼. 날카로운 클라스님 강퇴, 강퇴. 아씨. 오, 알레이. 근데 방금 방장이었던 사람이 좀 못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좀 죄송한 말인데. 잘 될까요?
Taking fire! Taking fire! I'm enemy down!
어, 드디어 잡았다.
I'm on it. Enemy down!
아, 내 건데.
Taking fire!
아, lag 걸린다.
Enemy down! Double kill.
우연찮게 피했다. 아씨. 갑자기 알레이에서 좀 lag이 먹히는데. 아, 지금은 양호, 양호, 양호.
I'm on it. Enemy down.
뭐야?
Double kill. Enemy down. Enemy down.
일단은 M870.
Taking fire. Taking fire. Triple kill. Taking fire. I'm on it.
아씨. 괜히 여기 있었던 느낌이 드는데.
I'm on it. Enemy down. I'm on it.
상대팀 맨 위에 있는 사람 분이 한번 풀만의 욕심이 나는데요.
Enemy down.
내 거야, 내 거.
Enemy down. Enemy down. Taking fire. Double kill.
사방향이 가끔 대각선에 갈 수 있어요.
I'm on it. Enemy down.
지금 lag이 살짝 먹히죠? 방금 뭡니까? 오, 뭐야. 그나마 8kill라도 해서 그나마 이 정도지. 아, killdeath만 안 떨어지면 좋겠습니다. killdeath이 문제다.
아, 잠깐 살짝 렉이 먹힌 것 같은데. 아, 아직 괜찮습니다. 괜찮아. 목소리가 살짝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일단 렉만 먹히고. 아, 네, 킬뎃 확인. 네, 킬뎃은 올라갔고. 네. 네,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